안녕하세요, 고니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아이폰 십육 누구보다 품격있게 쓸 수 있도록 지난 시간 초기 설정에 이어 놓치면 정말 아쉬운 금쪽 같은 꿀팁만 준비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들어간 카메라 컨트롤 활용 꿀팁부터 iOS 십팔 신기능까지 기존의 아이폰 쓰시던 분들에게도 분명히 도움이 될 만한 알토란 같은 내용만 꼭꼭 눌러 담았으니까요. 오늘 영상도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새로운 아이폰 여러분들의 가치만큼 품격있게 사용하세요. 첫 번째는 이번에 새롭게 들어간 카메라 컨트롤 기능이에요. 카메라 컨트롤 버튼은 한 번 누르면 빠르게 카메라를 실행시킬 수 있고, 한 번 더 누르면 사진 및 동영상 촬영, 반쯤 누른다 생각하고 살짝만 눌러주면 줌인 아웃 기능을 터치 센서를 통해서 버튼을 쓸어 넘겨 간편하게 쓸 수 있는데요. 컨트롤 바를 안쪽으로 쓸어 넘기면 노출, 심도, 스타일, 톤까지 나한테 딱 맞게 조정할 수 있어요. 그리고 설정, 손쉬운 사용, 카메라 제어에 가면 살짝 누르기 강도를 정할 수 있는데 저는 살짝으로 해놓으니까 훨씬 더 쓰기 편하더라고요. 이건 여러분들 원하시는 값으로 설정하시면 돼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인스타그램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 위한 꿀팁인데요. 인스타그램 설치 후 설정, 카메라, 카메라 제어에 들어와 버튼을 눌렀을 때 실행되게 하는 걸 인스타그램으로 설정해 놓으면 이렇게 빠르게 인스타그램 카메라를 실행시켜 빠르게 릴스, 스토리를 찍을 수 있죠. 혹시 이 버튼 한 번만 눌러서 카메라 제어 기능이 켜지는 게 나는 좀 불편하다 하시면요, 카메라 제어 설정에서 두 번 눌렀을 때로 바꿔주시면 오작동이 훨씬 더 덜하답니다. 곧바로 이어서 카메라 신기능 꿀팁 알려드릴게요. 이번 아이폰 십육은 사진 앱에 들어와 우측 상단에 보면 스타일 아이콘이 추가가 됐는데요. 여기서 빠르고 세밀하게 나한테 딱 맞는 스타일과 색상 톤 변경을 할 수 있죠. 이거 너무 신기하죠? 원래 기존에는 이렇게 세밀하게 조정을 못하고 스타일만 변경할 수 있었는데 이거 참 좋은 기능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프로 라인업은 최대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까지 촬영이 가능해서 이렇게 훨씬 더 부드러운 촬영 결과물을 만들 수 있어요. 이건 초당 최대 백이십 장이나 촬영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슬로우 모션 만들 때도 유리하고요. 슬로우 모션도 사진 앱에 들어와서 조정 버튼을 눌러 위에 속도계 버튼을 누르면 여기서 이렇게 재생 속도를 조절할 수 있으니까 우선 최대 백이십 프레임으로 찍어놓고 나중에 후보정 작업으로 프레임 수를 정할 수도 있어 좋아요. 이어서 오디오 믹스 기능을 알려드릴게요. 아래 오디오 믹스 기능은 첨단 지능 및 공간 음향 캡처 기술로 비디오 속 음성 재생 방식을 조정할 수 있는 건데요. In-frame은 녹화 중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대화가 들리더라도 영상 속의 인물의 음성만 더 포착해서 강조시켜주는 기능이고,
No, it's your grandma's bundt cake.
Yeah, okay, that's very funny. All right.
스튜디오는 마치 흡음벽이 설치되어 있는 전문 스튜디오에서 녹음한 것처럼 들리게 만들어줘서 좀 더 화자의 말이 또렷하게 들리게 하는 기능이고요.
It's your grandma's bundt cake.
Pancakes times two.
Yeah, okay, that's very funny. All right.
Joy.
시네마틱은 주변의 모든 음성을 포착해서 스크린 앞쪽으로 향해 말하는 것처럼 모아주는 거예요.
Is that what I think it is?
No, it's your grandma's bundt cake.
Pancakes.
그리고 이번 iOS 십팔은 동영상 촬영할 때 이렇게 일시 정지 버튼이 생겨서 편집점을 잡거나 쓸데없는 구간에서 잠시 촬영을 쉬어야 할 때 일시 정지해서 잠깐 녹화를 중지할 수도 있어요. 다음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만을 위한 꿀팁인데요. 바로 음성으로 찰칵.
이렇게 촬영이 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설정, 손쉬운 사용, 음성 단축어, 음량 높이기나 낮추기를 누른 후 내가 쓰기 편한 음성을 녹음해 주시면 돼요. 그럼 이제부터 찰칵! 이렇게 음성을 통해서 원격으로 촬영할 수 있어요. 제가 일부러 다른 분들 영상 싹 다 봤는데 이런 꿀팁까지 알려주는 사람 없더라고요. 그러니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서 이 영상이 많은 분들에게 공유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다음은 연속성 카메라입니다. 이건 내 아이폰을 맥북 웹캠처럼 사용할 수 있는 꿀팁인데요. 방법은 아이폰과 맥을 서로 근처에 두고 맥에서 페이스타임, 줌 같은 화상 앱을 열어주거나 퀵타임 등 카메라를 사용하는 앱을 열어줍니다. 페이스타임의 경우 좌측 상단의 메뉴에서 비디오에 가보면 내 아이폰이 목록에 표시가 되는데요. 누르면 이렇게 내 아이폰의 카메라를 통해서 고화질 웹캠으로 쓸 수 있죠. 그리고 이런 맥세이프 거치대를 구매해서 맥북에 거치해 놓으면 짜잔! 완벽하죠. 다만 이게 모든 아이폰과 맥이 지원되는 건 아니고 조건이 있는데 그건 제가 영상 설명에 적어 놓을게요. 자, 다음은 사진입니다. 이번 iOS 십팔에선 사진 보는 방식이 많이 바뀌었는데요. 상단부는 모든 사진과 영상이 모여져 있는 보관함이라 보시면 되고 아래쪽으로 갈수록 최신 사진이에요. 하단에 연, 월 전체로 구분해서 볼 수도 있고요. 좌측의 양방향 화살표 아이콘을 눌러서 추가된 항목 순으로 정렬이 가능한데 이건 최근에 내가 다운로드 받거나 에어드랍을 받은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아래쪽에 필터에서 즐겨찾기, 사진, 비디오, 스크린샷만 모아서 따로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건 목록을 좀 더 내려보면 미디어 유형에서도 구분지어서 볼 수 있습니다. 페이지를 넘기면 시네마틱, 스크린샷 등 정말 자주 쓰는 유형만 똑똑한 아이폰이 구분해 놓았으니까요. 훨씬 더 편하게 쓸 수 있어요. 이어서 하단부 보기 옵션에선 스크린샷을 해제하면 캡처된 이미지는 보관함에 표시가 되지 않아서 사진과 영상만 따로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하단부에 모음집들이 나오는데 기본적으로 아이폰이 알아서 추천해주고 묶어주는 것도 좋지만 나는 좀 더 나한테 딱 맞게 모음을 바꾸고 싶다 하시면 고정된 모음에 수정을 눌러서 기존과 유사한 방식으로 재배열하고 삭제, 자주 꺼내볼 사진 및 비디오 모음을 추가하고 순서 정렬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최근 저장된 항목에서 미리 보기 가리기 버튼을 누르면 깔끔하게 가릴 수도 있죠. 한 가지 꿀팁으로 사진이나 영상에서 위로 쓸어 올리면 이렇게 사진의 해상도나 위치 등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요. 이제 곧 쓸 수 있는 애플 인텔리전트 에이아이에서 필요 없는 피사체를 이렇게 지울 수도 있으니까요. 업데이트되면 이렇게 또 친절하고 깔끔하게 소식 알려드릴 테니까요. 오늘 저 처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알람 설정 눌러서 영상 놓치지 마세요. 다음은 이어서 앱 잠금 기능이에요. 이번에 iOS 십팔에서 내 개인 프라이버시를 지킬 수 있게 앱 잠금 기능이 생겼는데요. 앱을 길게 눌러 Face 아이디 요구를 누르면 이제 이 앱을 실행할 때 내 Face 아이디가 있어야지 열리기 때문에 혹시나 누가 나 몰래 내 핸드폰을 염탐하거나 몰래 정보를 빼오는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아예 앱이 안 보이게 가릴 수도 있고요. 가린 앱은 맨 오른쪽 페이지 앱 보관함 하단부에서 확인할 수 있죠. 다시 해제하려면 Face 아이디 요구 해제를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아이메시지예요. 이번 iOS 십팔에서 가장 유용한 기능은 예약 메시지 기능일 겁니다. 이제 같은 아이폰끼리 예약 메시지 보내기가 가능한데요. 메시지를 보낼 때 입력란에서 좌측 플러스 아이콘 눌러서 나중에 보내기를 선택해 내가 원하는 시간과 날짜를 지정해서 메시지를 보낼 수 있죠. 이러면 내 소중한 지인이나 가족들이 생일 열두 시 땡 됐을 때 축하 메시지를 보낸다든지 업무할 때도 상대방이 확인하기 편한 시간대에 미리 메시지를 작성해놓고 예약 메시지를 걸어놓으면 깜빡하지 않고 메시지를 보낼 수 있어 훨씬 편하겠죠.
자, 다음은 메모장 기능입니다. 이제 메모장에서 펜을 선택 후 계산 서식을 입력하면 이렇게 빠르게 계산기 기능을 쓸 수 있는데요. 놀라운 건 내가 쓴 필기체 그대로 흉내내서 계산을 해준다는 거예요. 와, 이런 센스. 그리고 메모장에서도 녹음 기능을 켜서 녹음할 수도 있는데 백그라운드로 녹음도 되고 이어서 타이핑 칠 수도 있으니까요. 인터뷰할 때나 녹음하면서 메모하기 편하겠죠. 녹음이 다 되면 파일을 길게 눌러 빠르게 공유도 가능하고 메모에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컬러 포인트를 줘서 구분해 놓을 수도 있어요. 자, 다음은 키보드 꿀팁이에요. 이거 정말 이번에 대박 기능 들어갔습니다. 이제는 키보드를 한영 키보드를 같이 써서 한글로 원래 good이라는 단어를 치듯이 쓰면은 good이라는 한글이 입력이 되고 영어로 타이핑하듯이 G O O D 이렇게 입력을 하면 영어 good이 완성이 되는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 추가가 됐어요. 이건 설정, 일반, 키보드, 한국어, 이중 언어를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만약 이게 잘 입력이 안 된다, 어? 고니님처럼 안 되는데 하시는 분들은 재부팅 하시면 완전 잘 됩니다. 봐봐요. 한글로 hi 입력하듯이 아, 이응, 이 이렇게 입력하면 hi가 되고요. 영어로 H I 입력하면 이렇게 영어로 타이핑이 됩니다. 와, 이거 진짜 대박이죠. 이제는 매번 한영키를 따로 바꿀 필요가 없는 거죠. 이거 정말 대박 꿀팁이니까 꼭 챙겨가세요. 자, 다음은 사파리입니다. 이제 사파리에서 이런 광고 배너를 지울 수가 있는데요. 주소창 좌측에 이 아이콘 눌러서 방해 요소 가리기를 눌러 배너를 선택해 지워보세요. 그럼 이렇게 마치 인피니티 스톤으로 없앤 것 같은 효과와 함께 배너가 사라지면서 자연스럽게 그 빈 곳을 채워주게 됩니다. 와, 이거 진짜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그리고 다시 이 아이콘을 눌러서 가려진 항목 표시를 누르면 복구도 가능하죠. 이제 마지막으로 소소한 꿀팁 몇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이번 iOS 십팔에서 손전등 기능이 좀 더 좋아졌는데요. 제어센터에서 손전등을 열고 밝기랑 넓이도 조절이 가능해서 훨씬 더 넓은 영역과 세기를 좀 더 감성적이고 세밀하게 조절이 가능하죠. 그리고 이건 원래 있었던 기능인데 맥세이프 충전 시 가로로 돌리면 스탠바이 모드를 사용할 수 있어 이렇게 감성적인 탁상 시계로도 쓸 수 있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새로운 아이폰 십육 누구보다 품격있게 사용할 수 있는 꿀팁만 알려드렸는데요. 이번에 새로운 애플 인텔리전트 에이아이는 다음 달부터 영어부터 지원해서 내년엔 정말 다행히도 한국어까지 지원한다고 합니다. 앞으로 저는 이렇게 어려운 얘기 일도 없이 삶에 유용한 꿀팁과 꿀템만 소개해 드릴 테니까 많은 기대해 주세요. 그럼 이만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 고니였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럼 가볼게요. 빠이!